네, 안녕하세요. 잇뀨TV입니다. 오늘은 마일리지에 나온 새로운 패키지 상자죠. 바로 뷰티풀 봄 상자를 까볼 거고요. 이 상자를 까서 어떤 보상이 나오는지 다른 분들이 까시기 전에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상자를 구매할지 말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컬러풀 봄 상자에서 나오는 보상은 과연 무엇일지. 자, 3억짜리 하나가 떴고요. 제발 위에 있는 것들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또 3억짜리 하나가 떴고, 이게 3억 팩인가요? 저는 3억 팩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좋은 거 하나가 떠주기만을 기도하겠습니다. 자, multi class top price 400, 4강 상자, 4강 좀 애매하죠? 4강 상자가 하나 나왔는데 일단 그 다음에는 어떤 게 나올지. Multi class top price 5강 상자요. 아, 이거 좀 분위기가 쎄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도 multi class top price 400 상자 하나가 나오면서 이제 총 2장이 남았고요. 이번에 여섯 번째 바로 나오는 컬러풀 봄 상자의 보상은 또 똑같이 multi class top price 400 상자가 나왔습니다. 이게 맞는 건가요? Top price 400이면은 4강이면 못 뜨면은 1억대, 2억대 충분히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 컬러풀 봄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98 플러스 강화선수팩 3에서 8강, 그래도 이 정도는 떠줘야 나름 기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총 7개를 다 깠고요. 여기서 일단 BP카드를 먹으면은 BP가 총 6억 BP가 들어왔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에 까볼 것은 이제 top price 200 상자를 먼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시즌 자체가 그렇게 기대되는 시즌이 없거든요. 그래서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얻는 선수는 노이어 5강인가요? 자, 노이어 5강이 나오면서 3억 4,300 이렇게 떠줬고요. 그러면은 이제 BP까지 총 9억 5천, 9억 4천 정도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multi class top price 400 상자고요. 이건 총 3개인데 하나하나 하나 까면은 안 좋은 거, 안 좋은 거, 안 좋은 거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3개를 동시에 한번 까보겠습니다. 여기서 나오는 거는 바로 노스텔지아 베컴 4강 3장이 딱 떠주면은 가장 좋지 않을까요?
자, 뛰어나오는 건 베테랑 3강이고요. 베테랑 8카오 4카 7억짜리 하나가 떠주면서 그 밑에는 과연 어떤 선수들이 떴을지, 나초 페르난데스 선수 하나랑 율리안 드락슬러 선수가 떴는데, 드락슬러 선수 가격이 왜 이럴까요? 이거 제가 참 3억을 3천으로 잘못 본 게 아니겠죠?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는 BTB 캡 포함 최종 오버롤 98 이상 3에서 8강인데, 제발 3강은 안 떠야 되거든요. 3에서 8강인데 8강 뜨면 가장 좋은 거고, 3강 뜨면은 뭐 제가 컬러풀 봄 상자를 살 필요가 없었던 그런 내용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여기서 캡 굴리트 8강이 뜰 건지 EBS 굴리트 8강이 뜰 건지 제가 좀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저는 팀을 한번 갈아엎을 수 있을 것인지. 자, 뛰어나오는 거는 업시즌 프랑스 선수고요. 벤제마! 정말 할 말이 없는 컬러풀한 봄 상자였습니다. 자, 이걸 보시고 구매할지 말지 고민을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아마 안 하는 쪽으로 굉장히 많이 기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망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.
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.